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둘째 준찬이가 드디어 학교에 처음 가게 됐습니다. 12월 둘째 주 정도 되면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학교 갈 아이들한테 취학 통지서라는 게 이제 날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학교에서 몇 월 며칠 날 언제 한번 예비 소집일이 있으니까 오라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어요. 처음 우리 준찬이, 그러니까 둘째가요, 이제 학교 가면서 많이 설레고 있을 겁니다. 우리 큰딸이 다니는 학교에 같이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큰딸은 4학년, 우리 준찬이 이제 1학년으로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등하교를 같이 하게 될 거고요. 늘 이제 등하교길도 같이 다니기 때문에 조금 저는 한시름 놓게 됐습니다. 우리 큰딸 같은 경우는 같이 등하교를 같이 했기 때문에 우리 둘째 같은 경우는 누나가 책임지고 잘 교실까지 데려다 주겠죠. 자, 그럼 오늘 어떻게 우리 준찬이하고 같이 갔는지, 그리고 학교에서 어떤 식으로 예비 소집일이 진행이 됐는지 한번 저와 함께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학교에 보면은 이제 입학하기 전에 여러 가지 준비물들이 있어요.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그 예비 소집일 안에 들어가 있는 봉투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같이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준찬이하고 아주 멋진 곳을 갑니다. 어디가?
학교.
학교. 어때 기분이?
좋아.
얼마나 좋아?
응, 응,
엄청 좋아?
응.
아닌 것 같은데.
진짜야.
진짜야?
응,
내년에 학교 다니면 공부 잘할 자신 있어요?
응.
오늘 받아쓰기 몇 점 맞았다고?
진짜.
100점 맞았다고?
응.
엘리트인데.
응?
엘리트야.
그게 뭐야?
받아쓰기 잘한다고 공부.
응,
받아쓰기 100점도 맞고. 나중에 이렇게 혼자 걸어다닐 수 있어요?
응, 응, 응.
진짜로. 누나 없으면 니 혼자 걸어다녀야 되는데. 응? <laughs> 여기 앞에 건널목이 있으니까 잘 보고 건너야 돼. 나중에 여기 보면은 여기 그 뭐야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그 건널목에서 이제 그거 해줄 거야. 교통지도 해줄 거야.
응.
그러면 교통지도 잘 받고 저거 무슨 색깔? 초록색으로 변하면은 그때 건너야 되는 거야. 알았어?
어.
어야. 학교. 짜자잔.
나와.
뭐 이렇게 많이 주나봐. 우리는 거기로 가야 돼. 강당으로 가야 돼, 강당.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저쪽으로 가는 건가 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비소집일 입구. 강당. 이쪽 가. 가. 올라가. 3층 걸어 올라가야 돼. 아, 나 진짜. 엘리베이터 없어. 운동한다고 생각해.
1층이구나.
강당이라.
이쪽이야?
어.
여기 봐. 안녕하세요. 여기, 우린 여기 6단지. 안녕하세요. 치약봉 주세요.
네네.
네.
형아 있어? 누나 있어? 누구 동생 있어?
말을 해도 돼. 누나가 여기 학교 다녀요. 그러면 되지.
이게 어디 가서 누나 다녀? 누나 몇 학년이야, 아가? 3학년. 응, 잘 가. 저쪽에.
응.
저쪽 돌봄 쪽으로.
돌봄 쪽으로 가자. 저쪽 돌봄. 야, 말을 이쁘게 잘해야지. 창피해? 별거 없었네? <laughs> 이거 받아왔지, 이거. 그치? 이거. 여기 안에 뭐 들어갔냐면, 이제 학교 갈 때 뭐뭐 필요한지 준비물 들어가 있어. 이제 준비물 뭐 필요한지, 뭐뭐 사야 되는지가 있으니까 한번 아빠랑 같이 가서 보자. 알았지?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다녀왔고요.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같은 시간에 모이는 게 아니라 따름따로 이제 차츰차츰 시간 텀을 주고요. 겹치지 않게 모이는 것 같아요. 그냥 가봤더니 좀 되게 많이 한가합니다. 한가해가지고요. 그렇게 기다리는 것도 없이 바로 가가지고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봉투를 하나 받아왔어요. 자, 이 봉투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같이 저와 함께 보면요. 우선 이제 입학 전 교육 자료 같은 게 있습니다. 입학 전 교육 자료 같은 게 있는데 이제 이 안에 이제 학교 교과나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그런 게 들어가 있나? 학부모님한테 드리는 말씀 이런 거 있고요. 교장 선생님이 이렇게 써주셨네요. 학교 소개 그런 거 있네요. 학교 소개 있고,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 그리고 교과도 들어가 있네요. 교과도 들어있고, 그리고 교실 배치도 들어가 있으니까 잘 보고 미리 애들한테 숙지시켜 놓으면은 편합니다. 그리고 학사 일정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네요. 코로나가 종식이 될 경우에 이제 어떤 식으로 해서 수업이 진행이 될지 시간표라든가 그런 것도 다 되어 있어요. 크게 어렵진 않고요. 이런 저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부모님들이 녹색 어머니 같은 경우 그런 거 해야 되죠. 교통지도 같은 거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두 탕을 뛰어야 돼요. 우리 첫째 거 하나, 둘째 거 하나. 아주 죽겠습니다.
아무튼 요런 교육 자료 하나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생활기록부 작성할 때 필요한 자료 같아요. 그러니까 이름이나 한자 이름이나 아니면은 주소나 그런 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건강진단서, 돌봄인 신청 교시, 요즘에 이 알림이라고 그래가지고 학교에서 여러 가지 알림들을 이제 핸드폰으로 다이렉트로 오는 알림 서비스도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큰애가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다시 우리 둘째 거도 추가를 해가지고 하면 된다고 합니다. 뭐가 많네요. 자, 이제 보게 되면은 입학 전에 필요한 도구가 뭐가 있나라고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가방이 필요하겠죠. 애들 갖고 다니는 백팩 가방 하나 필요할 거고, 그리고 실내화 가방도 하나 필요할 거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연필이나 아니면은 지우개, 그리고 필요한 자, 가위, 칼, 그런 학용품 같은 것도 필요하고, 노트 같은 경우도 좀 필요하고, 그 정도까지만 준비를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나머지 준비물들은 다 학교에서 나오거든요. 만들기 준비물부터 시작해서 책 같은 경우도 다 학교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노트, 펜 정도까지만 있으면은 아이들 학교 갈 때 준비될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이것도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숟가락이랑 그리고 컵, 요렇게까지만 준비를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3개월 남았어요. 이제 3개월 안에 이게 종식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둘째가 입학을 하고 그리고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닐 수 있는데, 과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그럼 저와 함께 우리 둘째 학교 가기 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아마 학교 가게 되면요, 이런저런 준비하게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생각도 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